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을 성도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믿음으로 주어진 시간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주어진 날을 감사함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자녀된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허물과 죄로 죽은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십자가에 흘리게 하심으로 인생들을 살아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구속의 은혜를 받은 인생에게 큰 소망을 주었습니다. 천국을 향하여 나아가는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사람 편에서는 아무런 값을 치르지 않고 예수님의 흘리신 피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는 성도는 예수님이 베풀으신 구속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날마다 날마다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받은 성도이기 때문에 그에 상응하는 행동을 보여야 합니다. 확실한 믿음으로 그리고 확실한 행함으로 온전하게 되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믿음의 성도들이 행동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성도라면 반드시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온전하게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라고 했는데, 여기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 말은 완전하게 만들다, 완성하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렇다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미완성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완전하게, 그리고 어, 우리의 믿음을 완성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행함으로 믿음이 완성된다고 어, 우리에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어떤 사람입니까? 예루살렘 교회에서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 기둥 같은 역할을 감당하였습니다.
사도 야고보, 어, 어떠한 역할을 했습니까? 정말 초대교회의 중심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팔레스틴 주위에 흩어져 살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유대인 성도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야고보서가 바로 그들에게 보낸 편지였습니다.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은 앗수르에 멸망당한 열 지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나중에는 예루살렘 교회에서 흩어진 성도들도 있었죠. 북이스라엘을 정복한 앗수르는 열 지파를 여러 지역으로 분산시켰습니다. 이때부터 유대인들은 전 세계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 가운데 예수를 메시아로 고백하고 믿는 성도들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위로와 격려를 하면서 성도로서 실제적인 생활에 대한 권면을 야고보는 하였습니다. 바로 믿음이 있으면 행함이 있어야 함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사실 흩어져 사는 성도들은 생활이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이역만리에서 신앙을 지키며 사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야고보는 시험당할 때 온전히 기쁘게 여겨질 것을 권면하였습니다. 오히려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는 생활에 있어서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해지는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바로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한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느니라. 바로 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온전하게 되는 성도는 첫째로 행함으로 온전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거룩한 지위를 지키는 것은 예수님의 구속의 은혜로 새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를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라 라고 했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바로 새 것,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담 이후로 원죄를 짊어지고 태어난 사람들이 예수님의 대속으로 죄짐을 벗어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인 의와 진리와 거룩을 회복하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완전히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새롭게 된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바로 새 사람으로 행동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못된 습관을 버려야 됩니다. 그 습관을 버리지 못하면 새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영생을 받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중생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 믿으면서 세상 것 다 하고 정욕대로 살고 그런 사람은요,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정말 중생받은 사람 아닙니다. 우리는 매일 맞이하는 날을 새날로 맞이해야 됩니다. 어제의 실패와 낙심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새날에 펼쳐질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면서 믿음으로 전진해야 됩니다. 바로 이러한 마음가짐, 이러한 생활이 성도로서의 생활, 거듭난 성도로서의 삶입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의 특징은 과거에 대한 추억을 많이 합니다. 구약의 역사를 보십시오. 과거 추억으로 인해서 실패를 보게 됩니다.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자손들은 광야에서 과거의 습관을 답습하고 말았습니다. 모세와 아론을 향해서 원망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이렇게 원망한 사람들 어떻게 됐습니까? 애굽에서 나온 지 사십 일 만에 가나안 땅 앞에 갔습니다. 가나안 땅만 바라보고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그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사십 년간 광야를 돌면서 다 죽었습니다. 그들 가운데 일 세대 가운데 여호수아와 갈렙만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죽었습니다. 광야에서 죽었기 때문에 그들의 무덤이 어딘지 모릅니다. 가나안 땅의 주역은 광야 사십 년 동안 태어난 사람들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전한 말씀을 행동으로 옮긴 사십 세 이하의 젊은 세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그들에게는 과거의 애굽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눈을 뜨고 본 것은 광야였습니다. 이미 그 광야에 익숙해져 있었고 또 그 생활을 잘 알고 있는 세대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원망이나 불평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애굽에 대한 과거의 습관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원망하고 불평하고 말았습니다. 새로운 삶을 전개하며 나아가야 하는데 그 삶을 전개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다 죽고 말았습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애굽을 그리워했습니다. 출애굽한 백성으로 행동하지 못했습니다. 배가 고프면 애굽에서 먹던 고기를 생각하고 고기 타령했습니다. 잠자리가 불편하면 애굽에서 안락하게 사-, 생활했던 집을 생각했던 것입니다. 애굽에서 나왔으면 애굽을 과감하게 벗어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과거의 안락함, 과거에 맛있게 먹었었던 것, 즐겼던 것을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안으로 가는 그 여정이 너무나 힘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원망한 거예요. 인내하지 못한 것입니다. 새롭게 된 사람으로 행동하지 못해서 출애굽의 주인공은 되었지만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의 주인공은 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가는 그런 여정 속에 있습니다. 예수님 믿는다 하면서 불평하지 마십시오. 예수님 믿는다 하면서 원망하지 마세요. 인내하세요. 고난이 와도 인내하세요. 오히려 감사하십시오. 그렇게 할 때 그 길이 형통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믿음의 성도입니다. 천국 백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천국 백성답게 행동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과거지향적인 사람은 과거로 인해서 더 좋은 것을 담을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과거 망상에서 헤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의 망상을 벗어버리기 바랍니다. 과거의 망상에서 헤어나지 못하면 하나님 나라 가는 길이 자꾸 지체가 되는 것입니다. 새 사람으로 행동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으로 인하여 구속받은 성도는 구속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생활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다운 행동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야고보가 전한 행함은 무엇입니까? 행함의 원리를 구체적으로 알려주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형제 중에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 사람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는 것이 행함이 있는 믿음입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양식을 주지 않고, 아유, 식사를 잘 하셔야죠. 밥을 안 먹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지금 왜 밥을 못 먹습니까? 양식이 없는데 어떻게 밥을 못 먹, 밥을 먹어요? 그러면서 식사 잘 하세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 말은 그들을 모욕하는 말밖에 되지 않습니다. 야고보는 행함이 없는 믿음에 대해서 말만 하고 필요한 것을 주지 않으면 아무 유익이 없다는 것입니다. 말로는 우리가 뭐든가 다 할 수 있습니다. 행함이 없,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기 죽은 것이라는 것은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것, 소용이 없다는 것, 헛된 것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양식이 없는 사람에게 양식을 주는 것이 행함입니다. 믿음이 있는 성도라면 이렇게 행동해야 됩니다. 저 사람이 필요한 것이 쌀이다. 그럼 쌀을 주어야 돼요. 저 사람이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물이다. 그럼 물을 주어야 돼요. 이것이 행함이 있는 믿음이에요. 물을 주지 않고요. 아, 목마르죠? 물 드세요. 이거는 아무런 유익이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은. 바로 야고보가 말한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양식이 없는 사람에게 양식 주는 것, 이것이 바로 행함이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 있는 성도라면 이렇게 행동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성도로서 행동해야 됩니다. 사랑을 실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말이 먼저 앞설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말뿐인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빈말은 그 자체로 죽은 것입니다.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것이죠. 소용없다는 것이죠. 헛된 것이죠. 말만 하고 행동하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행동하지 않는 믿음은 유익이 없습니다. 배고픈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고 밥 먹고 힘내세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밥 먹을 돈이 없는데, 쌀을 살 돈이 없는데 밥 먹고 힘내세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배고픈 사람에게는 배부르게 밥을 가져다 주어야 됩니다. 그것을 먹게 해야 됩니다. 가져다 주는 것, 먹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행함이 있는 믿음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라는 확신이 있으면 그 확신을 또 다른 사람에게 주어야 됩니다. 내가 체험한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바로 행함 있는 믿음을 보이는 것입니다. 내가 먹은 맛있는 음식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함께 데리고 가서 그 음식을 먹으면 말로, 백마디 말로 표현 안 해도 단 한 숟가락, 한 젓가락 먹을 때 그 사람에게 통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행함이 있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행동하는 것은 참된 믿음을 보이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의 사람은 구체적으로 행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행동하는 믿음이 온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완전한 믿음으로 승화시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행동하십시다. 우리가 받은 사랑과 은혜를 구체적으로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큰 사랑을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에게 최고의 사랑은 예수님을 믿게 해서 구원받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최고의 행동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복음을 전하는 것을 말로 끝내지 말고 예배당으로 데리고 오는 행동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행동하는 성도가 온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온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온전하게 된 성도는 순종함으로 온전하게 됩니다. 어, 야고보가 전한 행함으로, 행함은, 믿음과 행함은요, 구원과 연관시켜서는 안 됩니다. 이 행함을 구원과 연관시켜서는 안 됩니다. 이 행함은 열매로서의 행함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게 된 성도들에게 나오는 실천이 바로 행함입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성도들, 구원받은 성도들이 반드시 해야 될 일이 행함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는 성도는 믿음의 기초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는 행함으로 열매를 나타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믿음이 행위로 말미암아 온전하게 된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행위가 믿음을 온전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행위가 진정한 믿음에 대한 증거라는 것입니다. 그 증거가 열매로 나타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미 믿음이 있는 성도가 그 믿음이 점점점 성숙하게 자라나는 거예요. 그 믿음이 완전하게 되어가는 거예요. 이 온전하단 말이 바로 그래서 완전하게 완성한다는 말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언제 완성이 될까요? 하나님 나라 갈 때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는 미완입니다. 완성되지 못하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 갈 때 완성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끊임없이 믿음의 성도로서 행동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을 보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행동하면은 믿음이 성장하는 거예요. 성숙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이 있는 성도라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보십시오. 아들을 바치라는 명령을 받기 이전부터 그의 믿음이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아들을 바치기 이전부터 그의 믿음이 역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자기 고향, 자기 아버지, 자기 친척 집을 떠나버리지 않았습니까? 믿음이 없었다면 그 일을 할 수 없습니다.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일을 감당한 것입니다. 아들을 바치기 전부터 아브라함은 믿음이 역사하고 있었고, 아브라함의 아들을, 아들을 바침으로 말미암아서 그 믿음이 더 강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아들을 바침으로 아브라함의 믿음이 확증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 너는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다. 믿음의 조상이다. 이런 확증을 받게 되었습니다. 결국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은 순종함으로 온전하게 되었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미 아브라함은 이삭이 태어나기 십오 년 전에 그의 신앙이 의로 여겨졌습니다. 이것은 장차 아들을 바칠 것을 알고 하나님이 인정하신 것입니다. 아들이 태어난 후에 하나님이 바치라고 명령했을 때 그가 순종하는 행동으로 옮김으로 믿음이 인정된 것입니다. 바로 아브라함의 순종이 믿음의 열매이자 증거입니다. 아브라함은 순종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는데, 온전하게 되었다는 말은 충만한 발전에 이르렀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정말 믿음이 완성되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이 순종하여 그의 믿음이 성숙하고 견고한 단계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순종함으로 믿음이 완전해졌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행함은 믿음의 기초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믿음이 있는 성도라면 반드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온전함을 나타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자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행동으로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사람의 첫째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겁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로 믿음으로 행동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온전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두운 가운데 있는 성도를 바른 길로 인도하는 빛과 등불이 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이 자리에 참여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온전하게 된 성도는 믿음으로 온전하게 됩니다. 참된 믿음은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아들을 바친 것도 믿음에 의한 행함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온전하게 된 것은 모든 유대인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모세 하면 유대인들이 가장 존경하고, 존경하고 가장 위대한 사람으로 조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야고보는 믿음으로 행동한 가장 비천한 사람을 또 한 명 소개하고, 한 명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기생 라합입니다. 참 우리 성경에는 기생 라합이라고 이렇게 표현했지만 사실 그보다 더, 어, 좀 천한 표현이 있습니다. 자기 몸을 파는 여자였습니다. 이런 라합이었어요. 근데 이 라합은 여호수아가 보낸 정탐꾼을 접대하고 그들을 숨기고 그들을 피신시켜 줬습니다. 이 라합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을 하였다는 것을 듣고 있었습니다. 어, 이들이 애굽에서 나온 그런 사람인데 아주 강한 사람이라는 것을 이 라합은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정탐꾼에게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말하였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라합은 이미 하나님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었어요. 정말 가장 천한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거 하나님의 역사이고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이 정탐꾼을 숨겨주고 이 정탐꾼을 공개하고 이 정탐꾼을 피신시켰어요. 만약에 들키면 이 라합은 죽는 거예요. 목숨을 걸고 그 일을 행하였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라합의 믿음이 행동으로 옮긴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정탐꾼을 공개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라합도 믿음의 행위로 온전하게 되었음을 이 야고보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가장 위대한 아브라함을 이야기하고 가장 비천한 이 라합의 믿음과 행위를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결국 라합의 믿음과 행위로 인해서 여리고가 멸망할 때 자신과 가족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믿음의 행위가 온 가족을 구원하는 그런 역사를 이루었다는 것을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행함으로 온전하게 되는 것은 바로 믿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믿음과 행함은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둘을 따로 떼어놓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참 믿음에는 반드시 믿음에 따르는 행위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믿음이 가치가 없다, 헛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야고보는 믿음으로 얻게 되는 구원의 교리를 왜곡시키고 있는 헛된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런 서신을 보낸 것입니다. 너희들이 예수를 믿었으면 행동해라. 예수를 믿는 성도라면 정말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 수 있는 그런 인격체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당부한 것입니다. 믿음뿐만 아니라 행함으로 의롭게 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사람들 앞에서 의를 드러내고 증명해주는 믿음의 열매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가 말하는 행함은 예수를 믿고 난 후에 행하는 믿음에서 나오는 모든 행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믿음의 열매로서의 행함입니다. 이것이 있어야만 참 믿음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에 보면은 바울은 말했죠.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평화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받았으면 바로 이 열매를 맺어야 된다. 열매를 맺어야 된다. 행함을 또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신자들에게는 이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된다는 말은 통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불신자들에게 해당되는 말은 아닙니다. 바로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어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행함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있는 성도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이 은혜로 말미암아 죽음에서 살아났습니다. 살아있는 저와 여러분은 행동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사람으로서 믿음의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살아있는 나무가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죽은 나무는 열매 맺을 수 없습니다. 구원받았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 아무것도 하지 않고 천국에 간다는 식의 왜곡된 교리를 따라서는 안 됩니다. 이미 구원받았으니까 행할 필요가 없다? 아닙니다. 행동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행동으로 참된 믿음을 나타내야 됩니다. 또한 우리의 믿음이 점점점 완성되어 가야 됩니다. 성장되어야 됩니다. 아브라함이 순종함으로 나타내었습니다. 순종함으로 믿음의 조상이라는 칭호를 받게 되었습니다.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해지는 열매를 전도로, 기도로, 물질 드림으로, 봉사로 나타내어야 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열매를 맺기 위해서 실천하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우리는 형식적인 믿음이 아닌 행함이 있는 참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생 라합의 믿음, 믿음이 정탐꾼을 살리는 행동을 하였고 결국 여리고가 멸망할 때 온 가족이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바로 믿음에서 나온 행위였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구원받은 성도로서 합당한 행함을 나타내시기를 바랍니다. 가족 구원과 이웃을 향한 사랑을 행동으로 보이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나오는 행동을 보임으로 교회에서, 가정에서, 이웃에서 변화된 모습을 보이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신광교회를 부흥하게 하실 것입니다. 부흥을 소망하면서 믿음으로 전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행동을 통해서 믿음이 온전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그 행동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나타나게 됩니다. 신앙의 본을 보여서 여러분이 믿는 예수님을 다른 사람도 고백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한 시간 결단합시다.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해지기를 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들은 대로 순종하고 말씀을 들은 대로 행동하겠습니다. 믿음으로 행동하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함으로 온전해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구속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제 그 감사와 그 은혜에 기뻐함으로 행동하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한 영혼 한 영혼 예배당으로 데리고 오는 전도의 열매를 맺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믿음으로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행함으로 말미암아서 저희들의 믿음이 완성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 마음판에 새기며 살아가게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